계란이 왔어요. 고장난 테레비, 에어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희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태이고 치킨씨 700개 알겠습니다.
성태이고 치킨시 700개 3코.
오케이. 태이고 치킨씨 700개 바로 가겠습니다. 이게 그거 아니에요, 님들. 이거 짐 실을 수 있는 그 트럭. <laughs> 뭐냐 이거? 지리긴 한다. 뭐야, 아, 땅바닥에 버려졌는데 이거 뭔데? 나 여기에 넣은 거 아니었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아니, 나 땅에 버린 거였는데 혼자 막 많이 들어가네 이러면서 막 이거 한번 뭐 팔아볼까 한번. 에코 들고 님들. 계란이 왔어요. 고장난 테레비, 에어컨, 선풍기, 다음 또 뭐 있어? 라디오, 컴퓨터. 야, 요즘은 없더라. 요즘은 불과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동네에 막 많이 돌아다녔는데 요즘은 없더라. 인터넷이나 뭐 이런 게 인터넷으로. 아, 이거 또 뒤집는다 또. 야, 이건 뒤집으면 빠꾸 없네. 이거 못 세우네 다시. 큰일 난데요 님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락 감지. 저기 고무쌍 또 있네 저기. 아이씨, 나를 본 거 같은데? <laughs> 정신 못 차리고, 어? 아저씨 뭐를 저렇게 죽고 있냐. 근데 저 선생님은 들어갑시다. 이거는 다리 건널 필요 없거든요 여기는. 판이나 한번 짜볼까? 야, 저 앞에 뭐 싸운다. 이거 차로 칠 수 있겠는데? 어이! 정신 못 차리지 임마! 어? 자식이 지금 아침부터 낮술을 마셨나? 어? 도로 한복판에서 뭐한 짓이야 저게. 뺑소니라는. 저는 분명히 크락션 울렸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지 임마! 기름이 많이 없긴 하네. 어? 야 잠깐만, 이거 길리인데. 야, 뭐야 이거. 뭐. 야, 무슨 차가 몇 대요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저기 모터쇼가 열려있는데요 님들. 모터쇼다 모터쇼. 그냥 저놈이 사장인가? 아저씨 어쩌라고. 아, 너무 잘 쏘는데 이 친구. 왜 잘 쏘냐고. 뭐야?
아니 왜 잘 쏘지? 아, 이거 빡세네. 근데 재밌네 태이고. 이거 배그 개빡세. 아유, 큰일났다니까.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초보분들이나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 얼마나 힘들까. 오, 팬그 감사합니다.
이번 판 치킨시 킬당.
네, 킬당? 킬당 이번 판 치킨시 뒤에 뭐 더 없나요? 네, 책임 드릴게요. 이거 어디 들어가냐? 자리가 없는데? 이미 24시간 거의 다 됐습니다. 안 잔지. 그래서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괜찮거든요. 여기 요거 여기 요거 괜찮거든. 딱 자빠져 있으면 진짜 안락하잖아. 그렇게 하고 싶거든요 저는. 놀랬어? 아, 안 보여. 일단 얘 SR 아니니까 한번 맞짱 한번 떠봅시다. <laughs> 아이고야 씨, 잘 못 쐈다. 아이고, SR이다. 야, 저거 뭐냐 저거? 잠깐만, 뭐 뷔페인데 뷔페? 저건 먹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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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Wow. 홀리. 아, 지리구만요 이거. 어? 이거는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리 잡을 데가 없는데 이거? 어디서 자리 잡아야 되지? 뭐야 이 배린이는. 자리가 없어요 지금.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딱 낀 가가지고 여기 어? 여기 굉장히 안 좋아 보이긴 하네. 됐다. 아, 딱 좋다. 무적입니다. 일단 막 깔길게요 그냥. 총알 많으니까. 야, 저 지붕이 있네. 자, 한 대만 맞춰볼게요 한번. 오씨, 싸가지 없네. 이거나 먹어라 임마. 이게 왜 안 맞아? 아! 아, 좀 친다! 일단은 풀피 채우고. 오케이, 서클 떡상.
이야, 총알 많으니까 막 쏩시다. 오케이. 대충 알겠다. 연병 흔해 아주. 어? 빡빡이가 뛰어오네. 저기 답 또 있고요. 들어가시고. 오오오오오 오야 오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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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그만 임마, 그만. 적당히 쏴야지. 아, 옆을 보자니 똥침 맞을 것 같고 큰일 났네 이거. 와, 지리네. 하하, 나 이거 생쥐가 하나 있었네. 엎드린다고? 빠하하! 와우! 졸라 아픕니다. 졸라 아프고요. 와, 개 아프네 이거. 따블 쏴 왜. 아이고 씨. 잡아야 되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뭐야? 뭐예요 이거? 이거 뭔데? 뭐야 이거 슈퍼피플 아니야? 나 저거 처음 봐. 저거 뭔데? 저거 안에 들어가면 죽어요 님들. 짜다 이랬네요. 이건 또 뭐야? <laughs> 골 때리네 이거. 턱에 엎드리면 될 것 같은데 얘를 일단 잡고 들어가고 싶거든요. 연막이 없네? 내가? 어이구, 야, C4. 다양한 무기가 나옵니다. 적극 활용해주는 모습. 뼈 한 대. 마무리. 이거 어디 있을까 얘가? 끝난 것 같은데 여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있으세요? 이거 뒤에 있는 거 아님? 이거 어디 있어? 나와 이 변태 새끼야! 어디 있어 임마? 아, 졸라 무서워. 이거 어디 있어요 님들? 어디 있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트랙터 뒤에. 오케이, 니 끝났고. 나와 임마. 나와 임마 빨리. 야, 안 나오네? 거기 있는 거 다 아는데? <laughs> 뭐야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아이, 깜짝아. 야, 하나도 안 보인다. 하나도, 님들. 아, GG 성공합니다. 치킨.
오케이. 아, 1등 700개 고맙습니다.
알비샵 별풍선 700개 감사합니다.
이재영님. 아이고, 오버님도, 아이고, 300개 고맙습니다.
오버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십니다, 역시.
아이고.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RR.